아, 몸이 너무 안 좋다.
아, 내가 센터 볼게.
센터백?
건태 미드필더 봐. 어.
이분도 선출이시지? 어. <laughs> 아, 지금, 아, 몸이 너무 안 좋아.
안 쳐야 돼.
팀을 잘못 뽑았어요.
아. 돌아, 돌아, 손.
형이 제가 누구 왼발?
지금 다리 아파서 안 치는 거야?
예. 쉬고 있습니다. 휴식해야죠. 그래야 신년 열심히 살려면 신년 열심히 살려면 지금 해야죠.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 아니. 맞아.
아, 아.
원래
건영이 거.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아.
아, 이제 끝납니다. 이거 차면 8시까지 합니다.
다음 주 많이
그쵸. 미리 와야 돼.
어? 어우.
6시, 8시 타고 8시, 10시에 타고.
좋아, 우리 에이스 왔어. <laughs>
젊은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
혼자 앉아서 다시 뒤에 있어야 돼.
아, 많아요. 근데 거의 8시에서는 섞여 있더라고. 젊은 애 몇 명, 나이 있는 애.
에이.
금방 너무 이겨서 그랬어. 아는데 맞는데.
그거 주면 안 돼.
아, 다음에 볼게. 아, 맞는데 너무 그거라. 한 번만. 네. 금보 형 오히려 이거 좋아해요, 형님.
근데 씨발, 저 어떻게 생각해?
그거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넣으면 뭐.
아니 이게 방금 그 형 둘이서 내기예요 형님. 둘이서 팀 짠 거예요 형님 오늘. 자존심 대결로.
업사이, 업사이. Nice, 오.
어?
Nice 킥.
그러니까 둘이 이제 자존심 섞이면.
때려, 때려. 1대. 어! 어!
와. 개 아다리 보인다.
아, 좋았는데.
잘 못 쳤는데.
야, 씨, 우회전 나올 뻔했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형님.
갔다가 뚝 때리는 거.
파울, 파울.
아니 아니요.
아. 좋다, 좋다.
이게 씨발 왔다 갔다 이렇게 해버리네.
됐다, 이거 왔다.
그러면 공 받는 거죠 형님.
왔다, 왔다, 왔다. 왔다, 1대.
절대 못 세대.
Nice! 아!
너무 어렵다.
아, 좋았는데. 어, 씨.
와, 사람들 너무 너무 걸려. 와, 굳이 이런 성원성은 굳이 할 필요가 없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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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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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Nice. 아.
이런 패스가 서로. 와.
못 잡아.
달라매.
<laughs>
형 여기 올라와야 돼요.
돌아서.
윙이라고?
야, 야, 뺏기면 안 돼.
잘 차더라 근데 정우가.
오케이. 좋다. 지시 좋다. 좋다. Nice.
좀 더.
Nice. 아, 야, 잘 줘야 돼.
약간 그런 느낌.
컷, 컷, 컷.
아,
쌌다.
아, 좋았어. 저거. 아, 이거 말을 해줘야지. 말도 말.
야, 씨.
아이고.
1대 혼자 해. 나이스!
와,
마무리! 나이스!
아, 이거
들어간 거 아니야?
아, 이런 건 좋지.
아, 어. 아, 미안. <laughs> 미안해. 걸리는 줄 알았어.
잘 뛴다. 처음 보네. 아, 이 사람? 승훈이가 어려 보이다. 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고 왜 안 가? 뭐해? 거기 서 있어.
나이스. 간다.
뭐라고요?
나이스, 됐다!
뭐 하는 거야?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 길다. 준호. 때려! 나이스!
역!
아!
아, 다리 썼다, 미친놈.
아! 아.
좀 빨라야 돼, 무조건. 아, 넌 애초에 다른 거 지금 잡을 때가 아니라, 뭐 다른 거는 당연히 붙어주고 하면 좋은 건데, 너무 느려, 일단. 템포도 너무 느리고. 아니, 그냥 몸의 템포. 승우처럼, 승우가, 뭐야, 승우 템포가 좋잖아. 그런 거, 그냥 몸이 살아있어야 돼. 몸이 애초에. 너는 저런 스타일을 하면 안 되고, 오히려 윤상현 같은 아까 그 미드필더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차는 걸 머리가 잘 돼.
아, 머리 긴 형?
오히려.
되게 원터치해도 좀 잘 잡아놓고 잘 열어주고.
컷.
어. 너가 지금 보는 사람은 오히려 승우가 봐야 되는 사람이야.
Nice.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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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잘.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와. 어?
뺏었다.
이인근이구나. 아, 알다. 오, 이게. 예, 그렇지. 아, 이게 뭐야. 나이스. 잘 살렸다.
업사이드. 오, nice.
성재 다쳤다.
괜찮나? 하방인 것 같은데? 그래도 둘이? 하방이면 다행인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어나야지. 아까 일어났잖아.
어쩔 수 없죠, 뭐. 성재도 뺄라 했는데 늦었어.
정강이, 정강이.
하방이네. 괜찮네.
왜 이제 일어날 때가 됐어.
준이야 괜찮아? 천천히 해라, 천천히 천천히.
Nice 태클. <laughs> 태클 좋았다. 어, 알았어. 슈퍼 태클이다, 슈퍼 태클. 어?
오, 땅을 조심하고.
이 사람이 8시에 사는데 사람이 오나?
박수진인 것 같은데.
자기가 사람이 몇
이대.
고, 라인.
돌아. 됐다, 됐다. 이겨내. 아하하. 아.
아이고.
아따, 안 된다. 업사이드!
네.
물 안 부르면
애초에 승훈이 형 완전 자기가 뒤에서 그 응원하잖아. 우리도 뭐 거의.
1대1 1대1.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됐다. 마무리! 아! 아, 좋았다.
괜찮아? 타박이지? 다행이다 그래도. 응, 선생님.
고맙습니다.
늦어서? 둘 다 서로.
아이고.
둘 다 서로. 어쩔 수 없어. 잘했어. 다행이다 그래도 타박인 것 같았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아.
아, 바로 서울 있었으면 좋았겠다. 여기 좀 서울가 필요한데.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7분? 7분 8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침착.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김동욱! 김동욱! 저런 게 승진이야, 저런 말이야. 와.
아.
와. 잘한다, 저팀 진짜. 그러니까 잘한다. 진짜 얘들아.
건영이 잘못이야? <laughs> 누구 잘못이야?
근데 꽤 성이 안 좋아.
<laughs>
응. 힘들어.
아, 우리 팀 에이스 왔는데.
와, 저런 분이 600번이지.
아따.
그러니까.
반대 전환, 반대 전환.
겨울이면 찌찌 되면
아, 좋다. 나이스. 됐어. 다 전환, 전환, 전환. 간다, 간다, 간다. 어이.
어,
아.
아, 와. 이
와, 나이스.
5분 남았어요, 5분.
뭐야, 이거. 수비가 없어. 아! <laughs>
기다려.
아. 건영. 나이스! 됐다!
야, 아,
아! 현수 1대1. 아, 씨. 아, 왜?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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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잘한다, 진짜, 현수.
어!
아, 내가 봤을 때 공격수 개 잘한다.
아.
왜 이렇게 준영이가, 준영이보다 잘하지.
현수 너무 잘해.
피지컬은 준영이고, 준영이랑 아유, 아니지. 어, 진짜?
근데 키 때문에 그런 거야. 현수가 저
아니지. 저 키였으면 중심이 안 맞았어.
됐어. 간다.
메시는 키 작아서 또 경험이 있는 거야.
나이스!
오.
마무리해야 된다. 마무리. 아하하.
야, 현수 마무리 보다가 보니까 참담하다.
까비.
김동호!
연습 또 해봐.
뭐야? 아, 죄송해요.
잡어. 잡어. 와.
제가 잘한다. 되게 욕심도 없고 무리도 안 하고 안정지향적이면서 삐삐 대학도 안 하고 안 다치고 대학도 안 하고. 선수가 1대1로 해야 돼, 승민이 선수. 무조건 둘이 가면 말려 현수가 그걸 너무 좋아해.
아.
와.
승훈이 준 거지. 업사이. 우.
승훈이 형, 아니 종영이 형이 역전했으면 손을 계속 끄네.
와.
오!
나이스 킬.
유영이 형은 리버스 에데성이네.
아, 건영이도 힘들어?
선방은 좋고.
아무래도 만만치 않아.
아니야, 흥미가 없어도 열심히 뛰어야지.
가벼워, 몸이.
끝까지 해야지. 건영아, 뒤에. 나 헤딩 안 돼.
안 보여.
오. <laughs> 아, 나가, 오! 오! 다쳐, 다쳐. 나이스! 아, 승훈이 좋다, 수비.
영이 형 왜요? 그것 때문에. 맛있다.
아, 빠르다, 빨라.
맛있는 냄새.
아이고, 힘들어.
와, 이렇게 뛰는 게 태영은 잘하네.
어, 나이스.
됐다. Nice, nice. Nice. 아니야, 아니야. 마무리.
옵사이드 아니야.
됐어. 어? <laughs> 아! 아! <laughs> 아. 쌓였다, 쌓였어. 승훈아, 힘을 내. Nice. 됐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한 번 해봐. 아니, 안 맞아. 정우가
건영, 안 돼, 안 돼.
아우,
됐다. 자, 침착, 침착. 자, 이번엔 넣어야 돼. 됐어. 마무리. 아!
이 판인가 보다.
자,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코너, 코너, 코너. 아, <laughs> 안 들어가네.
잡아.
아유, 아유.